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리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보기 앞서서 해당 영상 하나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영상은 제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와 있는 영상이고 칠월 이십이일 날 올라와 있는 영상입니다. 결국에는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 올라가는 건 맞고, 어, 이번 파동 이후에 다시 한번 여기서 눌림을 한번 주고 그 이후에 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천원 구간에서 분명 한 번 더 눌림 구간 줄 거란 말씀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상승이 결정된다 말씀을 드렸고, 어, 지금 구백오십이 원 현재 단기 조정 들어왔다. 자, 지금 구간 사실 그렇게 어려운 구간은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지지대 두 구간이 있고, 어, 첫 번째 구백오십 원 구간, 그리고 두 번째 구백 원 구간까지는 눌릴 수 있다. 자, 그러면 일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 보면 되고, 근데 이 차 지지선이 만약에 이탈 나온다라고 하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 캔들의 위치가, 어, 실제로 이 구름대, 과열대보다 밑에 위치하게 되면, 어, 사실상 좀 올라가긴 좀 쉽지 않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 어, 과열대는 적어도, 어, 이탈이 나오면 안 된다. 지켜줘야 된다. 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어, 해당 구간 결국에는 지금 현재 눌림은 예상이 다 됐던 구간이고, 자, 지금 올라가거나 한 번 더 눌림 이후에 올라가거나 이거는 예상이 됐던 그림이고, 오히려 이번 눌림이 끝난 이후에, 끝난 이후에 상승이 나왔을 때, 자, 이 오른쪽 어깨 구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른쪽 어깨 구간에서 만약에 천사십 원 구간 어깨 구간에서 뭐 도지 캔들 나오거나 망치형 캔들, 음봉 캔들 나오면서 눌림이 나온다. 자, 그래서 만약에 해당 캔들이 이런 그림을 그려준다라고 하면, 아, 조정이 좀 깊을 수가 있습니다. 해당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칠백 원까지 눌릴 수가 있고, 반대로 오른쪽 어깨를 만들지 않고, 자, 상승파 이런 식으로 해서 어깨를 뚫어준다, 머리를 뚫어주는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 실제로 다시 한번 급등으로 리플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올라가긴 할 겁니다. 오른쪽 어깨 만들어주긴 할 건데 천사십 원에서 다시 한번 눌림 후에 오랜 시간 다진 이후에 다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천사십 원을 바로 뚫어주면서 머리점 천칠십 원까지 바로 뚫어주는 봉이 나와줄 것이냐, 요 차이일 뿐입니다. 자, 리플 요거 말고도 이제 사실은 괜찮은 기사들이 좀 있는데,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리플 판결, 에스이씨 항소해도 결과 뒤집기 어려워. 실제로 아, 리플이 항소를 한다 하더라도 아래의 내용 체크해보게 되면 이 년 정도 걸린다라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어, 현재 판결이 유지가 된다. 적어도 이 년 동안에는 증권성 문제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러면 자, 리플 다시 한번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현재 기준 어, 네 시간 본 기준만 봤지만 아, 결국에는 조정은 잡힐 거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큰 상승 나올 수 있다. 저는 그게 이번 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은 합니다. 한 번 더 눌림도 이번 주고 상승도 이번 주. 실제로 상승 이후에 눌림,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그림이 좀 자연스럽다. 특히 전 음봉의 캔들이 반절을 넘지 않았다. 자, 그럼 거래량이 터졌다, 안 터졌다, 안 터졌다. 건강한 조정이다, 아니다. 건강한 조정이다. 조정 이후에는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 또 하나 좋은 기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십일 달러 도달하면 비트코인 시총을 넘는다. 자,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패트릭 랄리 미국 공화당 대통령 후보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이 십일 달러에 거래가 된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시총을 넘어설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언제가 사실 언제의 문제지 만약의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커뮤니티에서는 어, 언제 이러한 일이 일어날지 추측을 해달라, 언제 올라가냐 라는 어, 현재 논쟁이 좀 있다라는 기사 내용 보여드렸습니다. 아, 물론 십일 달러 올라가기 전까지 이제 두 가지 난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번에도 설명 좀 드렸습니다. 일단 주봉 기준으로 결국에는 현재 엠에이씨디 양봉으로 변경이 됐고, 자, 추세 전환은 된 건 맞다. 주봉 기준으로. 자, 그리고 천칠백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천칠백 원 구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시간이 좀 소요가 될 수 있다. 자, 주봉 기준입니다. 주봉 기준 이 정도면 뭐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자, 주봉 기준으로 이 정도 걸릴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천칠백 원 돌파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전 고점이죠. 사천 원대 해당 구간에도 저항 구간은 굉장히 심할 것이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목표가 천칠백 원, 이 차 목표가 사천 원 구간까지. 이 차 목표가는 천칠백 원 봉이 뚫렸을 때만, 봉이 천칠백 원 저항대를 뚫고 올라갈 때만 잡는 이 차 목표가입니다. 자, 그래서 아, 설명을 리플 쪽 다 드렸고, 현재 기준 눌림 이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너무 걱정된다, 그리고 리플에 대한 이슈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쪽에서 급등 코인들 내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관점 무료로 공유해드린 거니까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